마사지 볼을 이용한 체조 다들 어떠셨나요? 마사지볼은 체조보다는 이름 그대로 마사지를 해주어 근육을 풀어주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반복적으로 말했듯이 제품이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압박을 크게 가하면 멍이 들거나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적당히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압박을 가해주세요. 자, 마사지볼까지 근육을 확실하게 풀어주었다면 이제 근육을 강화해봅시다. 이제 마사지볼은 파우치 안에 넣어주시고요. 다들 스트레칭 밴드 준비해주세요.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간단 체조 시간입니다. 혹시 최근에 어깨나 무릎 수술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체조를 자제해 주시거나 하시더라도 정말 약한 강도에서만 진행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참, 모든 동작들은 10번 정도 하게 되고요. 2번, 즉 10번 2세트를 반복하게 됩니다. 모두 천천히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자, 이 스트레칭 밴드를 손에 감아줄 겁니다. 어느 정도 감아주냐면 어깨 넓이만큼 정도로 올 때까지 감아줄 겁니다. 자, 양쪽 손에 다 감아주세요. 이렇게 어깨 넓이 정도로 감아줍니다. 다들 감아주셨나요? 이렇게 한 손은 가슴에 고정시키고 한 손은 움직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위치로 해서 10번 다시 반복해 줍니다. 모든 동작은 천천히 실시해 주시고 고통이 너무 심하지 않을 정도로만, 자신이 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해주세요. 꼭. 횟수도 10번이 너무 많다면은 조금 줄이셔도 괜찮습니다. 자, 다시 밴드를 어깨 넓이 정도로 다시 감아줍니다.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서 팔을 양쪽으로 쫙 잡아당길 것입니다. 가슴을 활짝 펴도록 해줄 거예요. 둘, 셋, 넷. 이때 가슴은 확실하게 쫙 펴주셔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근육이 잘못된 모양으로 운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쫙 펴주는 게 좋습니다. 아홉, 열. 자, 10번씩 두 세트라고 했으니까요. 이제 한 세트가 끝났고 다시 10번 한 세트를 반복해 줍니다. 다들 열심히 해주세요. 자, 다음은 이 밴드를 등 뒤로 넘길 것입니다. 자, 이 밴드를 등 뒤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것도 10번, 두 세트 반복하겠습니다. 이렇게 팔을 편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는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다시 10번 한 세트 더 반복해 줍니다. 팔을 안쪽으로 모아줄 때 후 하고 숨을 내쉬어야 합니다. 모아주고 호흡을 후 하고 내뱉고 다시 모아주고 호흡을 후 내뱉고 이렇게 반복해주세요.
자, 이번엔 밴드를 이렇게 발로 밟고 밴드를 잡아당겨주세요. 이렇게 지금 발로 밟고 있습니다. 양쪽 손을 밴드를 잡은 채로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자신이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큼만 들어 올려 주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너무 높이 들어 올리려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신이 들 수 있는 만큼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들어주세요. 10회 2세트 반복합니다. 조금 힘들지만 힘내서 해주세요. 운동 중간중간에 너무 힘드시면은 조금씩 쉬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따라해주세요. 자, 이번엔 밴드를 앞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줍니다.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처럼 자신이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이것도 10번씩 2세트 반복해줍니다. 네, 이렇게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운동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다들 어떠셨나요? 따라하긴 쉬우셨나요? 스트레칭 밴드가 생각보다 잘 늘어나지만 반복적으로 동작을 하니 힘이 꽤 들어가죠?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절대 무리하게 따라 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가능한 만큼만 고통스럽지 않은 부분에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운동에 앞서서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렇다면 이번 프로그램의 마지막으로 명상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집중한 상태에서 하루 2회 이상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은 5분을 하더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명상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실까요?
자, 지금부터 명상을 시작할 텐데요. 주위의 방해를 받지 않는 조용한 공간을 선택해 주세요. 두 무릎을 편안하게 벌리고 의자에 앉거나 양반다리 자세로 바닥에 앉습니다. 등을 똑바로 펴고 앉아서 가슴을 약간 앞으로 내밉니다. 자, 그리고 다들 어깨에 힘을 빼시고 손은 자연스럽게 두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자, 그리고 상체를 가볍게 좌우로 흔들고 이어서 앞뒤로 흔들어서 현재 상체 균형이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제 눈을 감고 천천히 코로 호흡합니다. 코에 집중하고 자신의 호흡을 관찰합니다. 자신의 호흡이 빠른지 느린지, 그리고 깊은지 얕은지 등을 관찰하며 호흡하시되 호흡하는 것을 쫓아가진 않습니다. 잡념이 떠오르시면 잡념에 따라가지 말고 다시 내 호흡을 관찰합니다. 내가 지금 명상을 잘 하고 있는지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지금 어떻게 호흡하고 있는지 살펴줍니다. 명상이 끝나면 천천히 숨을 내쉬며 눈을 뜹니다. 자, 이렇게 명상까지 모든 프로그램이 끝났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복식호흡, 그리고 도구를 이용한 운동, 그리고 명상법까지 배워보았는데요. 자, 4회기, 다음 회기 몸 튼튼 마무리하기에서는 마지막 시간으로 족욕, 그리고 발 마사지, 전체적인 프로그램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니까 모두 조금만 더 달려주시길 바랍니다. 슬기로운 방구석 재활 신체 건강관리편 몸 튼튼 도전기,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